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26절 27절 두 절을 제가 봉독을 해 드리겠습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오늘은 경건의 진정한 의미 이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을 만나주시고 생명의 말씀을 통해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의 예배를 받으시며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말씀을 통해 저희들에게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질 수 있도록 전할 때도 들을 때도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들은 것을 깨닫고 실천할 수 있는 믿음도 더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님의 동생으로 예루살렘 교회에 감독을 했던 야고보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경건에 대해서 매우 실제적이고 실천적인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참된 경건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경건의 목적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인가? 이것이 경건이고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참된 경건의 의미를 깨닫고 매일 매 순간 경건의 실천이 있어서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경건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어떤 사람을 말할까요? 우선 철저히 회개하고 죽은 우상을 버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때 행했던 나쁜 습관들을 다 버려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합니다. 반드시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고 기도 생활을 잘하고 성경 말씀을 부지런히 읽고 공부하고 성도들과 교제하고 봉사하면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담대히 복음을 전하고 다른 사람들의 신앙생활을 도와주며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하도록 가르치고 키워주는 일꾼 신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러면 이것만으로 경건한 신자의 요건을 다 갖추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교회 중심, 교회 안에서의 생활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회에서도 그리스도인의 경건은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이를 위해서는 인격과 성품의 진정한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그 삶이 근본적으로 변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은 지 수십 년이 되었어도 과거에 예수님을 믿지 않을 때와 다를 바가 없는 상태라면 문제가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에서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말씀을 하셨지요. 이 말씀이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여 오실 때에 교회 안에서 종교 생활을 하는 사람은 많이 볼 수 있겠지만 믿음 가지고 변화받고 경건의 능력이 있는 삶을 사는 사람은 많이 볼 수가 없을 것이라는 거예요. 야고보는 이런 사람들에게 참된 경건의 삶이 어떻게 이루어져야 하는지 교훈하고 있는데, 경건에 대한 가르침에 앞서서 야고보서 1장 22절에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한 것은 대단히 의미심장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이 말씀하는 참된 경건의 삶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참된 경건은 입술과 혀에서 나타납니다. 26절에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였습니다. 거짓 경건과 참 경건을 가름하는 시금석을 혀에 재갈 먹이는 것으로 삼고 있습니다. 아무리 경건의 모양을 완전하게 갖추고 있다고 하더라도 자기의 혀를 통제하지 못한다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뜻입니다.
말하자면 통제 없이 마음대로 말이 튀어나오고 있다면 그 사람의 경건은 거짓 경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도무지 규제받지 않고 무슨 말이든지 그 입에서 튀어나오는 사람의 경건은 거짓 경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기서 혀를 제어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경우인가를 본문은 말해주고 있지는 않아요. 그러나 칼빈을 비롯한 여러 성경학자들이 일치하게 믿는 것은 남을 비방하는 경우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허물을 들추어내어서 비방함으로써 마치 자기는 그런 사람이 아닌 듯 처신하는 이런 모습. 이렇게 남을 함부로 그 혀로 비방하는 자는 거짓 경건의 표상인 것입니다. 이것은 물론 교회당 안에서만 말하는 건 아니에요. 자기 집 안방, 길거리 또는 부엌이나 주방 이런 곳에서도 우리의 혀가 제 마음대로 움직이면 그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고 규정하는 것입니다. 그런 자는 스스로를 속이고 속이는 삶을 살고 있다고 본문은 폭로해주고 있습니다. 자기 마음을 속이고 있다는 거예요. 어느 교회나 이런 문제가 있어서 참 제 마음이 슬프고 안타까울 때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인가 하면 <clears throat> 이 모든 교회들이 다 그래요. 신기하게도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시험 들었다고 해요. 근데 그 시험에 든 원인이 무엇인가 하면 누군가가 그 사람이 없는 데서 그 사람을 비방하거나 또는 무시하는 말을 하거나 기분 나쁜 말을 했던 모양이에요. 그런데 함께 그 이야기를 주고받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이 그 말의 대상이 되는 사람에게 찾아가서 아, 이 사람이 당신에 대해서 이런 말을 했다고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 그 말을 전해들은 사람이 분노하고 속상해하고 결국은 신앙적으로까지 시험이 들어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뒤에서 말을 하지 말아야 돼요. 흔히 뒷담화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 자리에서 잘못했으면 그것으로 멈춰야 되는데, 아니 그것을 왜 또 전달까지 합니까? 차라리 직접 본인들이 마주해서 말하는 게 차라리 나아요. 그 자리에서 곧바로 변명을 하든지 해명을 하든지 하면 해결이 빠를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전하는 말로 욕을 먹으면 훨씬 더 마음이 상할 뿐 아니라 해결할 방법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서 말하는 사람이 더 악하겠습니까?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전해서 실제로 분노하게 만들고 이간질하는 사람이 더 악하겠습니까? 근데 그 결과의 악한 그 양을 계산해 보면요, 뒤에서 말하는 사람도 물론 나쁘지만 전달하는 사람은 배로 나빠요.
이런 것은 불의한 일을 폭로하고 고발해서 정의를 세우는 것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것입니다. 단지 험담하는 말을 전해서 싸움 붙이는 것밖에 되지는 않는 거예요. 한 번 범죄할 것을 두 번 범죄하고 또 세 번 범죄해서야 되겠습니까? 성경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을 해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요, 마음이 좀 단순해져야 돼요. 성경에서 말씀하고 이것이 아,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생각이 되면 부모의 말을 듣는 어린아이처럼 예 그러고선 그 말을 따르면 되는 거거든요. 저도 어렸을 때에 그 사람들이 말을 배울 때 욕부터 배운다 그러잖아요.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배우는 말을 보면 정말 욕부터 배우더라고요. 근데 어린아이들이 밖에서 어울리다 보면 욕을 많이 배워요. 그러니까 입에 달고 살면서도 이게 욕인지 아닌지도 모르고 그냥 막 지껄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분명히 보면 아주 어렸을 때 나가서 친구들하고 어울리면서 배운 욕을 입에 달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어느 날 저희 어머니가 아주 호되게 야단치더라고요. 그런 말은 나쁜 말이니까 하지 말라고. 그 어렸을 때 그 야단 맞고 난 다음부터 지금까지 저는 욕을 할 줄을 모르게 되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어린아이처럼, 부모의 말을 듣는 어린아이처럼 단순한 마음으로 그저 실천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교회 밖에서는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교회마다 어떤 교회도 예외 없이 말 때문에 상처받고 뒤에서 말하는 험담 때문에 교회가 소란스럽고 어지럽고 일할 그런 의욕과 힘을 빼는 이런 일들이 왜 많이 나올까? 우리 성도들은 그저 말씀대로만 살면 되는 거거든요. 실천하는, 단순한 마음으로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만 살면 되는데 이상하게 오랫동안 신앙생활해도 그게 실천이 안 되는 것, 안타깝고도 어떤 면에서는 참 미스테리한 일입니다. 우리가 짓는 죄 중에 가장 많이 짓는 죄, 가장 쉽게 짓는 죄, 가장 무서운 죄, 남을 가장 아프게 하는 죄가 말로 짓는 죄입니다. 아마 그런 걸 많이 느낄 거예요. 같은 말을 해도 어떤 사람은 부드럽게 해서 부담 없이 들을 수가 있는데 어떤 사람은 말을 듣는 순간 곧바로 그 자체가 상처가 되어서 자기 가슴을 때리는 그런 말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 말을 들으면 얼마나 힘이 듭니까? 말도 착하게 해야지 악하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공동체나 사람을 말로써 세울 수도 있고 말로써 무너뜨릴 수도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목표가 무엇이겠어요? 예배를 왜 드립니까? 신앙생활을 왜 합니까? 왜 종교적인 규칙을 지키고 준수합니까? 궁극적으로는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것이 우리 신앙의 궁극적인 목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 바로 경건의 삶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정한 시간에 모여 예배하고 찬송하고 기도하며 말씀을 듣고 나아가서 기독교인의 삶을 사는 궁극적인 목표는 우리를 창조하시고 또 죄악에 물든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스스로 신앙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자신의 혀를 재갈먹이지 않는 그런 신앙생활로는 하나님을 결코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때로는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꼭 참으세요. 생각하고 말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 생각 없이 말하면 한 입에서 찬송도 나왔다가 저주도 나왔다가 아무거나 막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신들의 입에 성령의 재갈을 물리시길 바랍니다. 말씀의 재갈을 물리시기 바랍니다. 꼭 필요한 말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사랑과 감사와 칭찬의 말만 하도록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독교인은 말이 달라져야 합니다. 더러운 말, 음란한 말을 삼가야 합니다. 쉽게 남의 말을 전한다든지 쉽게 비판과 불평의 말을 해도 아니 되는 것입니다. 거짓말을 한다든지 상처 주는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고 남을 배려해서 말할 줄 모른다면 그 경건도 헛된 것이 됩니다. 혀는 마음을 들여다보는 거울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있는 생각이 혀를 통해서 드러납니다. 우리는 그 사람이 말하는 것을 보고 그 사람의 신앙과 인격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은 언제나 정결하고 지혜롭고 은혜로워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참된 경건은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성경의 하나님께서는 자주 고아와 과부를 돌보도록 촉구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하필 고아와 과부일까요? 그 당시에 고아와 과부는 법적인 보호를 받을 수도 없었고 따라서 생활 능력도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과부가 되거나 고아가 되면 빈곤에 시달리며 고생을 하다가 비참하게 죽어가기 일쑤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말하는 고아와 과부는 환난 가운데 있는 사람이거나 혹은 은혜를 입어도 갚을 능력이 없는 약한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사람을 대접하는 것은 쉬워요. 또 사랑하는 사람을 대접하는 것도 즐겁고 행복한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들을 대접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더구나 우리의 관심 밖에 있는 사람, 소외되어 있는 사람들을 대접하는 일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참으로 경건한 사람은 이런 소외된 사람들을 환난 중에 돌볼 줄을 아는 사람입니다. 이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성령의 열매입니다. 그리고 이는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일이며 하나님 앞에 칭찬과 상급을 받는 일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씀하는 것을 좀 더 확대시켜 보면 이 말씀은 바로 사회 정의를 위한 노력이 경건의 중요한 구성 요소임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회 정의와 관련해서 자주 권하는 말씀이 바로 사회의 빈곤한 자와 약자를 돌보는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 말씀에는 고아와 과부를 구제하는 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나라가 원조받는 나라에서 원조하는 나라로 바뀐 사실에 대해서 찬사를 하고 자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국력에 비해서 여전히 다른 선진국들의 원조에 비해서 상당히 뒤떨어진다고 그래요. 또 국가적인 도움은 국익이 있으면 돕고 아무리 도움이 필요해도 국익에 관계없으면 손길을 떼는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 자, 이런 부분에서 많은 부분을 메워주는 것이 바로 우리 교회들이 세계 각국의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일입니다. 사실 알려지지 않았을 뿐이지 교회들의 이러한 일들은 참 많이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이 일에 교회들이 더욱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의 경건이 이럴 때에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순전한 마음을 가지고 도울 수 있는 손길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으로 사회 정의 실현을 위해서 성경에 자주 나오는 또 하나의 교훈적인 말씀은 저울 가지고 속이는 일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잠언 11장 1절에 보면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하였습니다. 자, 이 저울에는 상인의 저울이 있고 또 재판관의 저울이 있어요. 상인의 저울은 정직해야 하고 재판관의 저울은 공평해야 합니다. 뇌물을 받고 유전무죄, 무전유죄가 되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돈 많고 권력 있는 사람은 형이 가벼워지는 그런 일이 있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영국의 조지 폭스가 1652년에 퀘이커 운동을 시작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랐어요. 그리고 이 퀘이커 교도들은 아메리카까지 선교를 담당해서 우리가 간혹 요즘엔 좀 미국 서부 영화나 이런 것들을 덜 봅니다만은 옛날에는 TV에도 그런 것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검은 옷이나 이제 하얀 옷 입고 머리에 이렇게 모자를 쓰고 아주 경건한 그런 성도들의 모습을 가끔 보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 이제 이 퀘이커 교도들의 속한 사람들이에요. 자, 이들이 아메리카에 이제 선교를 해서 심지어는 인디언들에게까지 복음을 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자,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들은 경건주의 운동을 하면서 능력 있는 경건을 강조하고 실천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퀘이커 교도들에게 그리스도 왕국의 윤리와 실생활의 경건을 강조하면서 특히 실천에 힘쓴 것이 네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상거래의 정당한 대가. 유럽에서 아메리카에 가가지고 장사를 하면 그들의 토산품을 받아오고 유럽에 공산품이나 맞는 것들을 이제 바꿀 때에 정당한 대가로 거래하지 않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상거래의 정당한 대가를 주장하고, 그 다음에 공평한 은행업, 고리대금이라는 게 있잖아요. 옛날이나 지금이나 이 고리대금이 참 많은 사람들에게 눈물을 짜게 하는 그런 악한 습성인데 옛날엔 더 심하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공평한 은행업을 강조했습니다. 인디언과도 정당한 거래를 하도록 하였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정신병자와 전쟁 피해자 또 억압받는 자를 위한 치료활동, 이런 것들에 많은 활동을 하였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당시 기독교의 경건주의를 표방한 퀘이커 교도가 급속도로 증가한 것은 그 당시 사회 속에서 공정하고 의롭게 행하지 못하는 기독교인들에 대한 식상함이 작용했던 시대적인 요청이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이런 거래상의 정직함이 하나님의 명령으로 구체화되어 있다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사회정의를 실현시키기 위해서는 작은 것 같지만 사실상 많은 사람들의 삶에 큰 영향을 주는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교회가 실천해야 할 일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사회 정의의 근간은 먼저 신앙에 대해 불의한 일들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말씀에 근거한 신앙에 바르게 행하면 사회에서 정의는 자동적으로 확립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사회적으로 부도덕하거나 불법적인 일을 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행동해야 합니다. 보통 나라마다 좌우가 나눠져 있고 보수 진보 이렇게 나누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정책을 이제 시행할 때 좀 차이가 있어요. 그러나 우에도 그리스도인이 있고 좌에도 그리스도인이 있습니다. 또 보수에도 그리스도인이 있고 진보에도 그리스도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입각한 정책에는 이런 것들이 차별이 없어야 돼요. 좌나 우나 보수나 진보나 성경 말씀을 따라서 사회적인 약자를 보호하기 위한 적극적인 행동에는 똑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미국 같은 데서는 부자는 세금을 더 내겠다고 부자가 스스로 나서잖아요. 미국의 아주 대단한 갑부들이 계속 그 부자 감세한다 그러면 먼저 반발해서 막 사회적으로 이렇게 여론을 만들잖아요. 부자는 더 내야 된다. 누가 강조하냐면 가난한 사람들이 강조하는 게 아니고 부자들이 우린 더 내겠습니다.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청교도 정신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야 약한 사람들과 차별이 적어지고 사회정의가 이게 실현이 되기 때문에 이 청교도 정신을 가지고 부자들이 먼저 우리는 세금을 더 낼 테니까 부자 감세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나서는 거예요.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바로 경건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참된 경건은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세속에 물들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행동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폭력과 탐욕과 이기주의와 쾌락주의에 빠져있는 타락한 세상에 물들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술에 취하거나 노름을 하거나 부정한 일에 동참하는 것을 거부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건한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해야 한다고 에베소서 5장 11절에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살고 있지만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은 아닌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언제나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가 분별해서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세상 속에서 자기를 지킨다는 것이 말처럼 쉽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참 악해요. 온통 지뢰밭입니다. 우리는 이같이 영적으로 매우 위험한 세상에 발을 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유혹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를 힘써야 합니다. 스스로 절제할 줄 알고 자기를 잘 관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14세기에 벨기에는 레이몬드 3세라는 왕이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왕은 먹고 노는 것을 좋아해서 매일 잔치를 벌였고 사람들을 초대해서 재미있는 일들을 즐겼습니다. 왕으로서의 의무는 조금도 생각하지 않았고 백성들의 형편이나 국가 위신이나 국제정세는 관심 밖의 일이었습니다. 그저 하루하루 먹는 즐거움이 그에게는 전부였어요. 백성들과 충신들의 원성이 높아지자 이를 참다 못한 그의 동생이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반란에 성공한 동생은 차마 자신의 형을 죽이지 못하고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형을 가둔 감옥에 작고 좁은 문을 만들고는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형에게 약속을 했어요. 만일 형이 음식을 절제해서 살을 뺀 후에 이 문을 나올 수 있다면 나는 다시 형에게 왕의 자리를 돌려주겠소. 그리고 매일같이 진수성찬을 감옥 안으로 들여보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레이몬드 3세 왕이 다시 왕위에 올랐을까요? 그렇지 못했습니다. 레이몬드 3세 왕은 자신이 다시 왕이 될 수 있다는 말을 듣고도 매일 들어오는 이 진수성찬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더욱 비둔해져서는 결국 작은 감옥에서 음식과 함께 생을 마감하고 말았다고 합니다. 살을 빼기만 했어도 음식을 절제만 했어도 예전에 부귀영화를 다시금 누릴 수 있는 것인데 그것조차도 못해서 차가운 감옥에서 최후를 맞이하는 레이몬드 3세 왕이 어리석다고 생각되십니까? 그렇다면 그 전에 먼저 자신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늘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면서 경건 생활에 실패하는 자신을 먼저 보아야 합니다. 레이몬드 3세는 백성을 통치했지만 자기를 이기지 못하고 식욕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자기를 이기는 자가 온 세상을 이기는 자입니다. 자신을 통치하는 자가 성공하는 자입니다. 영적인 덕성을 유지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경건을 위해 자기를 이기고 절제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이와 같은 참된 경건을 강조하면서 듣는 자만 되어 행하지 않음으로 자신을 속이지 말라는 경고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 26절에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였습니다. 생각만 하고 실천하지 아니하는 것은 그 경건은 속이는 것이요 헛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경건은 실천할 때만이 참 경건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경건입니다. 야고보서 1장 22절에서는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고 하였고, 또 25절 말씀에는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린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말씀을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믿음은 실천하는 겁니다. 경건도 실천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실천하는 거예요. 실천하는 자는 그 행한 일로 복을 얻는다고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의 역사를 보면 교회가 부흥하고 흥왕하는 때는 교회가 경건하여 사회정의의 선도자가 되었을 때 가능했습니다. 반면에 교회가 타락하고 사회의 지탄을 받을 때에는 무장혁명이 일어나고 공산혁명이 일어났고, 또 한편으로는 히틀러나 무솔리니 같은 파시스트가 일어났고 세계대전이 일어났던 과거의 역사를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말과 행동, 신앙과 삶이 일치되어서 그 경건한 삶을 실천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복도 받을 수 있도록 참된 경건으로 이 사회를 선도해 나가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